핵심만 속 심해수학, 오늘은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양수와 음수 개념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에서 우리가 다루었던 수들은 사과 한 개, 사과 두 개, 이렇게 자연스럽게 셀 수 있는 수, 즉 자연수였습니다. 그런데 실생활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기호로 나타내려고 하다 보니 자연수로 표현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발생했어요. 사과 세 개를 땄으면 숫자 삼이야. 그러면 사과 세 개를 빌려주면 똑같이 삼이라 쓰면 나한테 세 개가 남아있는지 빌려주어서 없는 것인지 헷갈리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서로 반대되는 두 수량을 나타내기 위해 약속을 정합니다. 서로 반대되는 성질의 두 수량을 나타낼 때 가장 먼저 기준을 정하고요. 그 기준의 한쪽에는 플러스 부호를, 다른 쪽 수량에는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 나타내기로 하였습니다. 이 플러스 부호를 양의 부호라 하고요. 마이너스 부호를 음의 부호라 부르기로 약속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흔히 쉽게 읽는 마이너스 이 같은 경우를 다른 말로 음의 이라고도 읽을 수 있는 거죠. 양수란 자연수에 양의 부호 플러스가 붙은 수로 정의합니다. 양의 부호는 덧셈과 똑같이 생겼잖아요. 더해지고 커지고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따라서 수직선 오른쪽 방향을 양의 부호라 하고요. 양수는 영보다 큰 수를 의미합니다. 자연수에 음의 부호가 붙은 수는 음수라 정의하고요. 이때 이 음의 부호가 빼기랑 닮았잖아요. 작아지고 줄어지고 손해보는 느낌이에요. 따라서 수직선에서 왼쪽 방향을 나타내고 음수는 영보다 작은 수를 의미합니다. 양수와 음수의 기준이 되는 점은 영이죠. 이 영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해발 팔천팔백사십팔 미터와 해저 천백 미터가 있다고 합니다. 해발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를 간단히 나타내면 플러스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로 나타낼 수 있고요. 해저 천백 미터는 해발과 반대되는 방향인 거잖아요. 따라서 음의 부호를 사용해서 마이너스 천백 미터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영하 십이 도라는 것은요, 온도가 낮아진 상태잖아요. 따라서 음의 부호를 사용해서 마이너스 십이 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목욕물 온도 삼십팔 도는 따뜻한 거잖아요. 따라서 플러스 삼십팔 도로 간단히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정수와 유리수 개념 정의해 볼게요. 정수가 무엇인지 유리수가 무엇인지는 이해하는 게 아니라 약속해서 그냥 외우는 거예요. 우리가 비티에스의 태영이를 V라 부르기로 약속한 거잖아요. 이와 같이 이렇게 생긴 아이를 이렇게 부를 거다 약속하는 겁니다. 자, 정수라고 하는 것은 자연수에서 출발합니다.
자연수에 양의 부호 플러스를 붙인 수를 양의 정수라 부르고요. 자연수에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수를 음의 정수라 부릅니다. 즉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과 같은 수를 양의 정수, 자연수에 마이너스를 붙여 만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과 같은 수를 음의 정수라 부릅니다. 그리고 이 양의 정수와 영, 음의 정수를 통틀어 정수라고 부르기로 약속합니다. 다시 말하면 정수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 그리고 기준이 되는 영으로 구성됩니다. 우리 유명한 정수송 있죠? 자연수에 불마 붙이고 영을 추가하면 바로 정수. 이 노래를 부르면서 표를 머릿속에 떠올리면 됩니다. 그런데 양의 정수를 보니 플러스 일, 플러스 이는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던 사과 한 개, 사과 두 개의 개념이잖아요. 따라서 이 플러스, 즉 양의 부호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생략을 하고 나면 바로 자연수가 되는 거죠. 따라서 양의 정수를 다른 말로 자연수라고도 부릅니다. 이제는 초등학교 때 배웠던 분수를 가지고 올 겁니다. 분자 분모가 자연수인 분수에 양의 부호를 붙인 수를 양의 유리수라 하고요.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수를 음의 유리수라고 합니다. 이때 조심해야 될 것이요. 분수라는 것은 수를 나타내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따라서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으면, 즉 분수 형태로 표현만 할 수 있으면 그 수는 모두 유리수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이라는 분수에 플러스 붙이면 양의 유리수고요. 팔분의 오라는 분수에 플러스 붙여도 양의 유리수가 됩니다. 그러면 플러스 이는 양의 유리수가 될까요? 이는 분수 형태가 아니지만 분수 형태로 바꿀 수 있죠? 플러스 일분의 이라고 나타낼 수 있고요. 따라서 플러스 이는 양의 유리수가 맞습니다. 음의 유리수 얘도 함께 살펴볼게요. 분수 삼분의 이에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팔분의 오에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팔분의 오, 일분의 이에 음의 부호를 붙인 마이너스 일분의 이. 이런 수들을 모두 음의 유리수라고 합니다. 같은 원리로 마이너스 이도 음의 유리수가 되겠죠? 왜죠? 맞아요. 지금은 마이너스 이가 분수 형태가 아니지만 분모 일이 생략된 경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분의 이라고 나타낼 수 있잖아요. 따라서 마이너스 이도 음의 유리수가 맞습니다. 유리수라는 것은요, 약분해서 간단히 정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예쁜 유리수가 있고요. 정수 형태로 깔끔하게 나타낼 수 없는 유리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유리수를 다음과 같이 분류합니다. 유리수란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뉘고요. 정수는 바로 위에 있는 분류를 따라서 양의 정수, 음의 정수, 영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유리수를 이렇게 분류한 표는 사진을 찍듯 머릿속에 이미지로 기억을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영 점 삼 같은 경우는 소수이지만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죠. 즉 십분의 삼 이렇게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맞습니다. 이런 수들은 따로 정리해서 표와 함께 기억하면 정수와 유리수 파트 문제 정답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문제를 보면서 같이 개념을 완벽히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수 중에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모두 찾으라고 했어요. 먼저 유리수 개념 복습할게요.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뉘고요. 정수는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로 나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얘라고 했죠? 양의 정수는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과 같이 자연수에 플러스를 붙인 수고요. 그런데 이런 깔끔한 형태가 아니라도 이분의 십팔 같은 경우는 약분하면 구가 되므로 양의 정수가 됩니다. 이런 분수 형태도 같이 정리해두고 외우는 것이 꿀팁입니다. 음의 정수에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과 같이 자연수에 마이너스를 붙인 수고요. 역시나 마이너스 일분의 육 같은 수도 음의 정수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면 좋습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는 일 점 삼 같은 소수 형태, 마이너스 팔분의 오 같은 수들이 있습니다. 이제 보기를 볼게요. 팔분의 오는 약분이 안 되고 분수 형태로만 표현 가능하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맞습니다. 마이너스 삼은 자연수의 음에 붙인 수, 즉 음의 정수이고요. 마이너스 칠분의 이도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는 기약분수 형태잖아요. 따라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맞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도 분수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십분의 오가 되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맞고요. 영은 정수였죠. 정답이 아닙니다. 이십칠 점 오도 정수로 나타낼 수 없고요. 분수 형태로 표현 가능하기 때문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됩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십팔 같은 경우는 약분하면 마이너스 육으로 간단히 나타내어지죠. 즉 분수 형태를 하고 있지만 이 아이는 정수가 맞습니다. 정수도 맞고요. 당연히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유리수도 맞습니다. 플러스 일분의 육도 간단히 하면 플러스 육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정수가 맞고요. 역시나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도 맞습니다. 하지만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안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팔분의 오, 마이너스 칠분의 이, 마이너스 영 점 오, 이십칠 점 오 이렇게 네 개가 됩니다. 다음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잠시 강의를 멈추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강의 풀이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니다. 일 번 가장 작은 유리수는 영이다. 아니죠. 음의 유리수는 영보다 작죠. 따라서 틀린 말이 되고요. 모든 자연수는 유리수이다. 자, 모든 자연수는 분모가 일인 분수 형태로 표현 가능하기 때문에 유리수가 맞죠? 옳은 설명이 됩니다. 영과 일 사이에는 정수가 없다. 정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이런 수들이기 때문에 영과 일 사이에는 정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유리수는 무수히 많습니다. 일과 이 사이에는 유리수가 없다. 일과 이 사이에 분수 형태 무수히 많죠. 즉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사 번은 틀린 설명이 됩니다. 오 번 모든 음의 정수는 음의 유리수이다.
모든 음의 정수는 분모가 일인 분수 형태로 표현 가능하기 때문에 음의 유리수가 맞습니다. 육 번 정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수가 있대요. 모든 정수는 분모가 일인 분수 형태로 표현되기 때문에 정수라고 하면 모두 유리수가 가능해요. 따라서 정수이면서 유리수가 안 되는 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틀린 설명이 되고요. 칠 번 모든 자연수는 유리수이다. 맞죠? 모든 자연수는 분모가 일인 분수 형태로 표현 가능하기 때문에 유리수가 맞습니다. 음의 정수 영, 양의 정수를 통틀어 정수라고 한다. 옳은 설명이죠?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존재한다. 유리수의 조밀성에 관한 설명이고요. 어떤 두 유리수를 잡더라도 여러분 그것의 중점을 잡고 또 중점을 잡고 중점을 잡으면 계속 유리수가 만들어져요. 따라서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존재하는 것은 옳은 설명이 됩니다. 마지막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는 정수가 한 개 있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는 정수는 영밖에 없죠. 따라서 영 하나뿐이다. 옳은 설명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양수와 음수, 정수와 유리수 개념에 대해서 배웠고요. 유리수가 어떻게 분류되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유리수 분류하는 표는 머릿속에 사진을 보듯이 기억하는 게 좋고요. 이 분류를 같이 살펴보면서 얘들도 같이 정리해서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